대표님께서 건의사항 받아보라 하셔가지고 이렇게 불렀어요. 두 분 회사 생활 조금 더 편하게 해주려고 하는 거니까 뭐 건의사항 있으시면 말씀해보세요. 네, 은비 씨?
제가 다리를 다쳐가지고 걷는 속도가 좀 3분의 1 정도 줄었거든요. 그래가지고 제가 걷는 속도를 이렇게 계산해 봤을 때 퇴근 시간도 3분의 1 일찍 하는 건 어떨까요?
은비 씨가 일을 3분의 1 빨리 해보면 어떨까요?
그건 쉽지 않을 것 같은데요.
퇴근 시간도 쉽지 않을 것 같아요.
네.
다른 의견 있어요? 네, 한나 씨.
사무실 간식을 다른 걸로 바꿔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뭐 원하는 간식 있어요?
아, 제가 과자류 같은 거는 별로 좋아하지 않아서요. 그 과자를 먹으면 조금 소화가 안 되는 느낌이랄까? <laughs>
사무실 간식 반은 한나 씨가 먹는 것 같은데.
햄버거나 피자 같은 게 좋을 것 같습니다.
그건 간식이라기보단 식사 아니에요?
그게 어렵다면 떡볶이도 나쁘지 않은 것 같고요. 아, 뭐 날씨가 추우니까 호빵이나 붕어빵 막 이런 거 있잖아요. 이런 걸로 바꿔주실 수 있나요? 안 되나요?
가능하겠어요? 대리님, 전 주 4일 근무로 변경했으면 좋겠습니다.
월급도 그만큼 덜 드리면 되죠?
생각해보니까 주 5일 근무가 딱 적당한 것 같아요.
네, 한나 씨.
요즘 사무실에 그 과자 부스러기가 너무 많아가지고요. 그거를 조금 잡아가지고 벌금을 주는 건 어떨까요?
한나 씨? 우리 사무실에서는 한나 씨만 간식을 먹어요.
아무래도 벌금 받는 건 좀 야박한 것 같아요.
좀 제대로 된 건의사항 없을까요?
의자! 의자 변경해주시면 안 돼요?
우리 의자 PC방 의자인데? 편하지 않아요?
아니, 이 의자가 좀 오래 앉아있으니까 막 목도 쑤시고 막 어깨도 결리고 이래가지고. 안마의자! 안마의자로 바꾸는 거 어때요? 제가 또 알아보니까 이번에 LG에서 신제품이 나왔어. 그래서 이거 하면 난 진짜 너무 좋을 것 같은데, 우리 회사에.
그건 의자의 문제가 아니지 않아요?
이게 봐봐. 종아리도 이렇게 막 시원하게 막 안마해줘. 어깨도 막 이렇게 시원하게 해줘. 얼마나 또 시원하게요.
제 생각엔 은비 씨의 서류를 시원하게 정리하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은비 씨 서류만 너무 똘똘 뭉쳐있어.
그건 나름 저만의 규칙으로 정리돼 있는 건데요.
다른 사항 없어요? 네, 한나 씨.
주말에 직원들끼리 등산을 가는 건 어떨까요?
그거는 요즘 날씨가 너무 춥기도 하고
그리고 주말이라 산에 사람이 또 얼마나 많게요.
에이, 겨울에도 등산하면 땀나가지고 하나도 안 추워요. 그리고 사람들이 많아야 재밌죠. 같이 정상에 올라가가지고 김밥도 먹고 이러면 얼마나 행복하겠어요.
내가 생각해보니까 주말에 교회를 가야 된다. 그래서 안 될 것 같아요.
주말에 직원들 부르면 요새 큰일 나요. 요즘 같은 시대에. 2021세기 그 말이 되나 그거. 사장님도 곤란해 하셨나.
그래요? 아쉽네요.
이제 대충 나온 것 같으니까 이번 회의는 여기서 끝내도록 할게요.
좋습니다.